이제동 선수에게 부탁하시면 됩니다.
이제동 선수에게 부탁하세요.
이성은 선수는 넘어갔으니까. 네.
네, 이제동 선수 지금 혹시 닌텐도 필요하지 않으세요?
<laughs> 자, 게임기 걸었습니다. 게임기. 이대로 F조 그대로 간다는 조건 하에 게임기를 걸었습니다.
저 나름대로 생각해 놓은 게 있었는데 그렇게 뭐 나오시면
네. 예. <laughs> 예.
넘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닌텐도라면야 생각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자, 예, 이성은 선수 바로 뒤에 닌텐도를 두고 있는데, 뭐 선불하셔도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선불.
프로게이머가 게임하다가 지칠 땐 닌텐도 해야죠.
이제동 선수의 첫 번째 권한 행사는 누구일까요? 자, 이제동 선수. 들었어요! 들었습니다, 지금. 자, 이성은 뛰었어요!
자신의 수에 걸었습니다.
<laughs> 이거 뭔가요?
이성은 F조의 기적이에요. 이성은이 F조에서 부활했습니다.
정은이 하늘에다 예,
살아남았습니다. 이성은 남았어요. 이젠 아무도 못 바꿉니다.
예.
예. 자, 이렇게 바꾼 이유가 뭔가요?
예.
아, 예, 바꾸고 나니까
마음이 후련합니까? <laughs>
같은 팀끼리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예.
아, 예.
그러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이성은 선수가 갈 곳이 저기가 좀 맞는 것 같아서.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흐뭇한 미소를 짓고 있는 이성은 선수고요.
예.
흔히 애증 관계라는 게 있죠.
열심히 했어도 지금은 이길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최재 이성은 선수가 또 승리를 거둡니다. 자, 이성은 마재윤의 성적이란 말입니까?
예.
뭐 아직 올라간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예. 이건 이성은 선수가 예, 이런 세레머니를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예.
확실히 좀 자신이 예상했던 것보다 마재윤 선수의 반응이 리액션이 너무 약해져서.
예. 예.
자, 7주차 마지막 세트 경기를 통해서 이곳 문래동 룩세미게임 히어로센터에서 맞붙게 됐습니다. 자, 위에 나란히 놓여있네요. 이곳은 청풍명월 11시. 아, 긴장한 모양인데요, 이제동 선수.
네.
11시 지역에 이제동 선수, C 지역에 이성은 선수가 있습니다.
네, 확실히 이성은 선수 여유가 좀 넘친다는 생각이 들고 게임 자체를 정말 순수하게 즐긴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팩토리! 이야!
네, 이건 완성시키지 못할 것 같습니다. 드론이 두 기가 오거든요.
위로 올라탑니까? 아, 일단은 맞상대.
야, 이거는 이제동 선수가 그 연습이 좀 되어 있다는 느낌이랄까요? 분명히 입구를 막았으니까 확실하게 뭐든지 다 대비하는 그런 플레이인데.
완성 안 되겠죠? 와, 완성이!
야, 아,
이야!
정말 잡아먹힙니다.
샌드위치!
메딕이 한 개라면은 충분히.
과연
야, 저거는
자, 이렇게 되면은 아무리 포메러스라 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싸고 효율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확실히, 아, 지금은 들어가는 거 무리예요. 지금은 들어가는 거 무리입니다. 지금은 들어가면 안 돼요.
2업이기 때문에 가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배틀크루저의 힘이 배 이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도 밀고 들어가는 이성은 선수! 패스와 함께 밀고 들어가죠. 플레이가 혹시?
Plague! 아!
여기 밀리면 이제동 선수는 답이 없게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기가 얼마나 보호건데요. 자, 그래서 나이스 커널 타고 넘어왔는데 늦었어요.
좀 늦었는데요. 많이 늦어지지 않는 이상 이병력들을 막 잡아보는 것도
그리고
자,
말이 안 됩니다.
팩토리 지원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배틀크루저!
자, 울트라가 공격이 될 것인가?
아, 이 경기!
야마토!
아, 야마토포!
야마토! 굽는데 옆에 울트라를 굽고 있습니다.
팀 못 쓰기 시작한 지 오래됐습니다.
아, 이제동 선수가 지금 땀을 뻘뻘 흘렸어요.
야! 오늘 2승을 챙기는 선수가 이성은 선수냐, 이제동 선수냐 하는 순간에 이성은 선수가 결국은 르카프 선수를 상대로 2승을 챙기는 아마토포!
아, 야마토! 야마토!
야! 약간 또, 아, 뒤에네!
제재! 이성은 선수, 그리고 이성은 선수 도케이들 삼성전자칸이 1위를 달아납니다.
야, 그 삼성전자 칸에서 그 투톱이 없는 허영무 선수와 송병구 선수가 없는 그 자리를 이성은 선수가 2승을 챙겨줌으로써 그것도 정말 강한 르카프 우주팀을 상대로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정말 이성은 선수가 큰 일을 해냈네요. 뭔가 나오나요? 큰 거 하나 나오나요?
나오죠, 나오죠.
야, 신나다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는 이성은 선수의 맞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성은 선수도 별 4개 달게 됐고요. 아, 이거 정말 사실 이제동 대 이성은 그러면 이성은 선수가 요즘 그렇게 잘 나가지만 쉬운 게임은 안 나올 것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동 선수가 그런 이성은 선수에게 갚아줘야 될 것이 많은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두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먼저 테란 진영이지요. 이성은 선수입니다. 삼성 1대0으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이성은 선수가 승리로 바통을 이어받았고요. 자, 이제동 선수의 진영입니다.
천천히 경기해도 됩니다.
네, 드론 놔야 되고.
자, 나와 올라갑니다.
이런 수리.
그렇죠? 수리! 자, 벙커 만들어졌어요.
아,
이거는 아니죠.
이게 바로 이성은의 힘이에요.
또 이제동 선수.
자, 저글링 달려봤자 안 되니까, 아, 그러면서 얄밉게 다시 또 벙커 쪽으로 들어가는 이성은의 마린들.
네, SCV를 먼저 잡아야죠. 이야, SCV를 넣었다 뺐다 하면서 슬슬 약 올리면서.
야, 이거 못 깨요, 못 깨요, 못 깨요.
자, 못 깨요, 예, SCV.
이거 경기 또다시 번의 패배가 눈앞에 아른아른 거리는 것 같네요.
아, 이제동 선수 입술을 꽉 지그시 깨물고 있어요.
네, 정말 이 S급 저그 킬러로서의 이성은 선수의 플레이는 상대의 혼을 흔드는, 네, 정말 정신을 쏙 빼놓는 뭔가가 있어요.
자, Vulture 5기, GG.
야, 확실히 이성은의 천재성이 다시 한번 발휘됩니다.
네.
왜 천재성이냐고 하면 만나는 상대마다 예, 그렇죠.
세레모니 맞춰야죠.
일단 세레모니부터 감상을 해야 되겠죠.
예, 정말 S급 저그를, 예, 소위 말하는 정말 뭐 C급, D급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등급을 낮추는 플레이죠.
일단 제 이름을 띄워주시고요.
예, D조에는 이제동 선수를 떼어주시고요.
그리고 F조에 김창희 선수랑
F조에
야, 이것도 재밌죠.
예.
이성은 선수와 이제동 선수, 뭐 말이 필요 없는.
그렇죠.
그래도 이제동 선수 좀 제 옆으로 이름표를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예. 원래 가지고 오려고 했었다고요?
예.
아, 이렇게 제 기회를 이제 한 번 더 늘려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안 그래도 이제동 선수랑 하려고 했어요.
예.
저랑 하고 나서 약간 부진한 듯 하다가 다시 치고 올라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제 제가 나라까지 인도해 드렸습니다.
네. 어떻게 또 예.
우와, 나락이라는 단어?
네, 일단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아, 예.
네.
네, 빨리 그냥 게임을 하고 싶어요.
도발을 해오면은 당연히 돌려드리는 게 맞는 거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기고 나서 또 이제 이제동 선수 정말 나라까지 내려버리고 거기 문을 확 닫아버릴게요.
네.
이영호 선수랑
네.
자, 이영호 선수랑
마재윤 선수랑 바꿔주세요.
자, 이야! 삼삼 대점의 재현!
야, 예.
시작 전에 이영호 선수가 선공을 계속
GG, GG! 10시 멀티도 완성되기 시작했는데 그 사이에 GG를 선언하고 마는 이성은 선수, 이영호 선수 3대0.
네.
갑니다. 갑니다. 도발 마당 가득 채우고 병력을 도발 뒤쪽으로 런커가 파고들면서 병력을 괴멸시키고 있는 이제동.
출구죠.
자, 이게 글쎄요.
예.
과연 의도된 것입니까? 아니면 그냥 야, 해처리 역시. 야, 이게 굴하지 않고 있는.
외적으로나 내적으로 감정 많이 쌓이겠는데요.
예, 뭐 지금 머리도 거의 정리당한 상황이고.
야, 다섯 개, 여섯 개 해처리 글씨 쓰려는데 저 분해요, 아직도. 이겼지만 분해요, 이제동은.
아, 뭔가 이겼는데 그 마지막에 정말 배틀크루저도 나오지 않고 이성은 선수가 패배를 했다면 사실 좀 무기력해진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법한데 어쨌든
10대 7로 이제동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마지막 경기
상황이 멀티가 없는데 만약에 이쪽 지역에 스캔이 들어가지 않았으면은 저 병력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무함장 할 수도 있었는데
예, 그렇죠. 자, 정말 절묘한 타이밍.
뮤탈리스크 함께 싸워야죠. 지금 런커.
런커 burrow가 됩니다. 런커 burrow가.
됐어요.
네.
지켰네요.
네. 이후에 분명히 올인 말고는 이길 가능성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가디언을 지금 생산을 했고, 가디언을
하지만 irradiation 일제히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뒷받침해줄 수 있는 유닛이 있어야 돼요. 경기를
예.
vessel 하나도 못 잡았고요.
이기려면.
네, 가디언이 여기서 허무하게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이건 아무리 뭐 천하 이제동이라도 이기기가 힘든 상황이 될 수밖에 없죠.
가디언이 다 떨어지고 lurker도 잡혔습니다. 이게 고주가 없어요. 이제동 선수.
예, 2시 멀티뿐만 아니라 이 6시 쪽의 확장기지도 이미 언덕 아래 위쪽으로, Lurker까지도,
어어어어.
네.
예, 02업, 방일업 됐고요.
자, 이제동 선수가 경기 어렵다는 걸 자신의 표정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뭐, 마른 침을 꿀꺽 삼킬 수밖에 없죠. Vessel은 지금 하나도 못 줄였는데, 뭐, 주요 멀티는 다 깨졌고, 남은 거는 lurker egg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려운데요.
네.
맞죠? GG!
GG.
이제동 GG! 이영호 선수가 살아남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영호 선수가 16강 진출 성공하네요. 그 팀 킬도 피하게 됐고요.
네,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운 경기가 아닐 수 없겠습니다. 전판 경기처럼 어느 정도 자신의 빌드가 100% 먹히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먹혔거든요. 통했는데 그 점을 적극적으로 살리지 못했습니다. 뭐 이영호 선수가 제대로 주적의 스캔을 뿌릴 것이라고 예상을 못한 건 이제동 선수가 맞지만은 감각이 좋았어요, 이영호 선수가.
네, 끊임없이 상대방을 의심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자신이 먼저 예상되는 지점에 hatchery가 없다고 하더라도 끝끝내 hatchery를.
이 경기라는 거 바로 이것이 바로 MSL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까지 모두 끝났습니다.